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여러분들, 놀랍게도 연비가 20km가 우습게 찍히는 자동차가 지금 단돈 970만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나왔다고 합니다. 그게 끝이 아니라 브랜드는 고급스러운 브랜드의 메르세데스 벤츠의 자동차라고 하는데요. 너무나도 기대되시지 않나요? 바로 저와 같이 만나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하는 자동차 벤츠의 A200이라는 아주 예쁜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자동차 액면가만 놓고 보시면 여러분들은 얼마처럼 보이시나요? 야, 중고차로 봐도 못해도 1,500만 원 정도는 돼 보이지 않나요? 근데 가성비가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예쁜 디자인이 970만 원밖에 안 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얼핏 전면부 디자인만 딱 놓고 본다고 하면은 이게 A클래스인지 B클래스인지 C클래스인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이 벤츠는 이 연식대 애들 자체는 고유 아이덴티티가 전부 똑같은 디자인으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잘 사람들이 모른다는 거, 이런 것도 또 하나의 장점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확실히 후면부 디자인을 봤을 때는 다른 자동차들이랑 다르게 해치백 스타일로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연비가 20km나 넘게 찍히는데 공간까지 넓다? 여러분들 이거 너무나도 좋은 매물이지 않나요? 보시는 것처럼 6대4 폴딩도 가능합니다. 이 정도의 공간이라고 하면 충분히 넓은 짐 같은 것도 여러 군데 실을 수 있을 만한 자동차고요. 이런 자동차가 지금 970만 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금액에 나왔는데 여러분들 놓치실 거예요? 많은 유튜버들께서 이 A클래스가 전체적인 크기는 아반떼 크기라고 말씀을 하는데 실면적 자체는요, 아반떼랑 비교도 안 될 만큼 넓어요. 왜냐? 아반떼 잘 생각해보면 아반떼는 승용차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2열 공간 승객들이 굉장히 불편함을 겪는 경우가 있는데 이 A클래스는요, 좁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듭니다. 무릎 공간, 이야, 이런 공간을 아반떼에서 뽑을 수 있을까요? 970만 원짜리 아반떼에서 이 정도의 디자인과 공간성은 절대 뽑질 못할 거예요. 헤드룸 공간도 해치백 스타일답게 굉장히 넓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런 벤츠의 낭만까지 가져갈 수 있는 게 단돈 970만 원짜리 자동차입니다. 와, 디자인도 예쁘고 연비도 좋고 진짜 팔방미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깜짝 놀라실걸요? 이 시트 디자인 한번 보세요. 와, 뭔가 스포츠성이 굉장히 짙게 생기지 않았나요? 시트 포지션 자체도 굉장히 편안하고요. 가운데는 메쉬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통풍 시트가 따로 없어도 여름철에는 굉장히 시원하고 겨울철에는 따뜻한 소재로 만들어진 자동차라고 합니다. 야, 정말 보면 볼수록 매력적인 자동차인 것 같은데요. 위쪽으로는 개방감이 진짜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는 라인 표지선까지 또렷하게 나옵니다.
3단계 조절 열선 시트와 3단계 조절 드라이브 모드. 이야, 이거 진짜 시원합니다. 풀 오토 에어컨. 낭만이 가득한 벤츠 핸들에는요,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기능, 슈퍼비전 계기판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벤츠의 자랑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다가 아니죠. 소모품 체크. 타이어는 90% 이상. 왔다, 브레이크도 80% 이상? 자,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기름만 넣고 타셔도 향후 몇 달 동안은 돈 한 푼 안 들어갈 연비 20km 우습게 찍어버리는 벤츠의 A클래스 한번 알아보셨습니다. 여러분들 대부분의 중고차 900만 원밖에 안 한다고 하면은 주행거리가 굉장히 많을 거라고 다들 생각을 하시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 준비한 이 녀석은요, 지금 8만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 게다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누수도 없기 때문에 진짜 오랜 기간 돈 한 푼 안 들어가고 타고 다닐 수 있을 만한 자동차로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판매하는 금액 970만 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금액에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